자, 유리수는 소수로 나타내면 유리, 유한소수가 된다? 그러면 유리수는 다, 유리수는 모두 다 유한소수냐 이 말이지.
네.
맞아?
아니요.
유한소수는 전부 유리수가 되는 이 말은 맞아. 그런데 유리수는 전부 유한소수다라는 말은 이건 틀려. 왜 틀릴까?
순환소수.
그렇지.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가 있으니까.
네.
무한소수 중에서 어떤 수, 어떤 소수가 순환하는, 순환하는 소수는 우리가 뭘로 고쳐봤어?
순환마디.
순환소수는 분수로 고쳐봤다고.
네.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는 전부 다 무슨 수다? 유리수다 이 말이지. 그래서 무한소수 중에 순환소수가 유리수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유리수를 전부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만 된다? 이 말은 틀리다고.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도 유리수다 이 말이지. 그래서 일 번은 틀렸고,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맞아 틀려?
틀려요.
이유는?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는 유리수가 돼요.
그렇지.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는 우리가 분수로 나타냈다. 분수로 나타낸 수는 유리수이다. 그래서 모두 무리수는 아니지. 무리수는 모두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다.
틀려요.
순환소수로 나타낸다는 말은 분수로 나타낸다는 말이고, 분수로 나타내지는 수는 유리수인데, 근데 무리수는 모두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네.
이 말은 틀리지. 그 다음에 유리수가 되는 무리수도 있다. 그러면 이 말은 유리수인 수도, 유리수하고 무리수의 성질을 가지는 수가 있다라는 말인데, 이 말은 틀리지.
네.
왜? 수는 유리수 아니면 무리수로 딱 나눠지는 거야.
네.
유리수이기도 하고 무리수이기도 한 수는 있다 없다?
무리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야. 자, 루트 삼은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다 없다?
없다.
얘는 무리수이고 분수꼴은 유리수이니까 무리수는 유리수로 나타낼 수 없다. 이 말은 맞는 말이지. 그래서 오 번이 맞는 말이 됩니다. 알겠죠?
네.
다음 봐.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무리수는 모두 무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무리수요?
음, 이 말은 맞아 틀려?
무리수는 모두 무한소수다. 맞아요.
그렇지. 무한소수 중에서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하는 마디가 없는 수를 무, 무리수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일단 무리수는 무한소수여야만 해. 그렇지?
네.
그래서 기역번은 맞아. 순환소수는 모두 유리수이다. 이 말도 맞겠지. 순환소수는 뭘로 고쳐봤으니까?
분수.
분수로 고쳐봤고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는 유리수이다. 이 말도 맞지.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낸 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틀리지.
네.
대표적으로 루트 사 같은 수. 얘는 몇이니까?
이.
이니까. 이는 무슨 수? 유리수다 이 말이야. 이는 일단 이라는 수의 정체를 말해봐봐.
이요?
이라는 수는 자연수지. 자연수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
정수.
양의 정수. 양의 정수라고 그러고, 양의 정수는 무슨 수야? 정수는 무엇에 들어가?
자연수.
유리수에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자연수이고 얘는 정수이고 정수 중에서도 이제 큰 범위는 유리수이다 이 말이야. 유리수면은 이 수는 또 무슨 수가 되겠어?
실수.
실수가 되는 것이지. 그래서 모두 무리수이다는 말은 틀리고, 실수 중에서 유리수가 아닌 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그렇지, 맞아. 그러니까 수, 수를 이렇게 생각을 해봐.
기역을 안 빼.
이 박스 안에 전체가 실수면은, 여기 봐. 실수면은 그 중에 왼쪽은 뭐 유리수라고 한다면 오른쪽은 무리수가 되는 것이야.
무리.
유리수하고 무리수하고 성질을 같이 가지고 있는 수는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분수로 나타낼 수 있, 있는 수 유리수, 분수로 나타낼 수 없는 수 무리수, 이렇게 된다 이거지.
무리수.
답은 기역, 니은, 리을 이렇게 됩니다. 실수를 모두 골라라. 루트 백이십일. 얘는 뭐, 뭐야? 백이십일은 십일의 제곱이지.
네.
루트 백이십일은 루트 십일의 제곱은 몇으로 나간다?
십일.
십일로 나간다.
맞, 기역, 유리수가, 유리수요.
얘는 유리수지?
네.
유리수인 실수. 유리수가 아닌 실수를 모두 골라라. 이 말이면 유리수가 아닌 실수는 무슨 말이지?
유리수가 아닌 실수요? 무리수요.
그렇지. 지금 문제는 무리수를 골라라 이 말이야. 이거는 아니고. 아이고. 기역번은 틀렸고, 니은번은요. 루트 일 점 구육. 어떤 수인지를 보려면 분수로 나타내봐봐.
네.
루트 백분의 뭐가 되겠어?
구십.
백구십육 이렇게 돼야 되겠지.
네.
백구십육. 그럼 얘는 루트 백분의 루트 백구십육인데 루트 백은 몇으로 나가고?
십.
십으로 나오고, 루트 백구십육은 십사가 될 거야. 십사. 사, 사, 십육, 사, 일은 오, 일, 사는 사, 일, 일은 일. 백구십육이잖아.
네.
그래서 십사. 그러면 십분의 십사는 일 점 사 이렇게 되는 것이지.
네.
일 점 사라는 것은 유리수잖아.
네.
무리수가 아니지. 루트 육 점 사는 얼마야? 루트 십분의 육십사잖아.
사.
루트 십분의 루트 육십사는 팔로 나가지.
팔.
근데 얘는 나중에 배우는 유리화를 하더라도 십분의 팔 루트 십이 되어가지고 루트가 안 사라지잖아.
네. 네.
그래서 얘는 무리수가 되는 것이야.
무리수.
무리수.
자, 이분의 루트 구. 루트 구는 몇이니까? 이분의 삼.
삼.
분수로 나타내져 있으니까 루트 없이 분수로 나타내졌으니까 유리수가 되는 것이지.
아,
루트 사는 얼마야?
루트 사요?
이지. 이에서 일 빼면 일이 되니까 이것도 유리수가 되는 거지. 루트 이십은 루트 뭐 사 곱하기 오 해가지고 이십이 되잖아.
네. 이의 제곱.
사는 몇으로 나가고 이로 나가지.
이의 제곱으로.
사는
네.
이의 제곱이니까 그러면은 이 루트 오라고 이렇게 쓰는데 루트가 안 사라지니까 얘는 무리수가 되는 것이지.
디귿번하고 비읍번이.
예. 다음 보기 중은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영과 이분의 일 사이에 수와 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맞아요.
맞아. 수, 수와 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그 말은 유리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 틀려요.
맞아.
맞아요.
수와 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와 무수히 많은 유리, 무리수가 있어.
네.
일과 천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맞아요.
아니야, 이 말은 틀려.
왜요?
일하고 천 사이에는 이하고 삼, 사부터 해가지고 어디까지? 구백구십구까지의 정수가 있지. 여기서 무수히라는 말은 무수히, 이거는 셀 수 없이 많다라는 말이야. 근데 이거 셀 수 있지?
무수히 때문에 틀린 거예요?
그렇지. 셀 수 있이 많아. 셀 수 있다 이 말이야. 무수히는 셀 수 없다라는 뜻이거든. 그런데 이부터 구백구십구까지는 셀 수 있잖아.
네.
그래서 얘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는 것이야. 많은 정수가 있다라는 말이 나온다면은 맞을 수도 있지.
네.
근데 그렇게 애매하게는 시험 문제 안 나오지. 그래서 니은번은 틀렸고 기역번만 일단 맞았고, 파이는 수직선 위의 점에 대응시킬 수 없다. 파이는 무슨 수니까?
무리수.
무리수는 수직선에 대응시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있어.
있어요.
여기가 무슨 축?
X
실수축. 실수. 실수 안에는 유리수도 들어있고 무슨 수도 들어있다. 무리수도 무수히 많이 들어있어. 그 무리수 중에 대표적인 거 파이잖아.
네.
수직선 위의 점에 대응시킬 수 있어 있어.
없다라고 해서 틀린 거예요.
그렇지. 그 다음에 리을번 수직선은 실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그래. 여기에 있는 직선은 사실은 점이 모여가지고 만든 건데 그 점이라는 건 전부 다 유리수 아니면 무리수라는 말이야. 유리수하고 무리수들을 전부 죄다 찍어보면은 이런 직선이 나온다 이 말이지.
네.
요 외워놔. 수직선은 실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그럼 문제는 문제를 이렇게 바꿔보자. 수직선은 유리수들만으로 완전히 메꿀 수 있다. 맞아 틀려?
틀려요.
틀리지. 유리수만으로는 절대 메꾸지 못하고 구멍이 뻥뻥뻥뻥 뚫리게 되지.
네.
그 뻥뻥뻥뻥 뚫리게 된 자리는 뭐 어떤 수들이 있어야 될 자리야.
무리수가.
그렇지. 그런 말들이야. 유리수하고 무리수가 있어야지 수직선상으로 이렇게 딱 실수축, 직선을 나타낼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직선은 뭐가 모여 만들어진 것이다?
실수.
점, 점, 점.
아, 점.
직선은 점이 모여서 만든 것이고 만들어진 것이고 그 점은 그 각각에 있는 점들은 실수와 무리수 아니 아니요 유리수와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들이다. 그걸로 직선을 완전히 메꿀 수가 있다.
있다.
답은 기역과 리을이 됩니다. 자, 다음 두 실수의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 봐봐. 여기가 사하고 이 플러스 루트 이하고 이 플러스 루트 이의 관계를 따져보자. 그러면은 대충 숫자를 한번 생각을 해봐봐. 우리가 루트 이를 얼마라고 하자라고 그랬어?
일 점 사일사.
그럼, 그럼 이 더하기 일 점 사일사쯤 되면은 얘는 삼 점 사일사 이렇게 되는 것이지.
네.
사하고 삼 점 사일사하고 누가 더 큰 거야?
사가 커요.
그렇지. 방향은 바뀌어져야 되겠지.
예.
근데 이런 문제를 루트 이를 외우고 있으면 이렇게 풀어버려도 되고, 좀 복잡하게 나온다면은 만약에 이게 만약에 그걸 루트 이를 몰랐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사하고 이 플러스 루트 이라는 것을 빼봐. 그러면은 뭐가 되겠어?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얘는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것이지.
네.
이것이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영보다 커 적어? 이 빼기 일 점 사일사 이렇게 되는 것이지.
네.
그럼 영보다 큰 값이 나오지.
네.
그럼 이, 이것의 결과가 영보다 큰 값이 나왔다. 그럼 다시 얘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으면은 사가 크다 이 플러스 루트 이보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것이야.
네.
그래서 일 번은 틀렸고, 이 번 봐봐. 여기도, 여기도 루트 삼이라는 값을 알면은 사하고 일 점 칠삼이하고 플러스 삼 하면은 사 점 칠삼이 뭐 이렇게 나가겠지.
루트 일 점 칠삼이 플러스 삼. 네.
누가 더 크겠어?
사 점 칠삼이가요.
그렇지.
또 틀렸어요.
요것도 반대로 돼야 되겠지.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똑같은 수는 없애버리는 거야. 삼 없애버리고 여기 삼 똑같이 있으니까 없애버려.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루트 이하고 마이너스 루트 이하고 마이너스 루트 삼을 비교를 하는 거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더 커요.
마이너스 루트 이하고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일 때는 그 루트 이가 더 크, 작은 숫자가 더 크잖아요.
원래 이제 이게 마이너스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누가 더 커?
삼이요.
루트 이하고 루트 삼은 이렇게 크지.
네.
부등식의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부등호 방향은 반대로 바뀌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이가 더 크게 된 것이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이하고 마이너스 루트 삼은 마이너스 루트 이 쪽이 더 크다라고 이렇게 돼야 되겠지.
네, 틀렸어요.
그래서 삼 번도 틀렸고. 자, 루트 육, 삼, 삼. 여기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삼 지워버리면 되겠지.
네.
그러면 루트 칠이 더 커야 되겠지.
네. 아, 맞다.
루트 오하고 루트 오 지워버리면 이하고 삼은 제곱, 양수 양수니까 제곱해버려도 되겠지.
네.
아니면 루트 이가 몇이니까 루트 사지. 루트 사하고 루트 삼하고 비교하면 당연히 루트 사 쪽이 더 큰 것이지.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됩니다.
오 번이네.